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파이낸셜 뉴스와 셀럽 챔프가 함께한 뉴트렌드 대상 음악 부문 예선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파이낸셜 뉴스와 셀럽 챔프가 공동으로 진행하는 이번 투표는 영화, 드라마, 음악, 핫아이콘 3개 부문으로 나눠 진행됩니다. 지난 4일부터 시작된 부문별 톱3를 뽑는 예선 투표는 오는 15일 자정까지 이어집니다. 박서진은 9일 오전 기준 장민호 27.43%, 김희재 8.97%, 진해성 4.08%, 손태진 3.83%, 에녹이 0.17% 등 쟁쟁한 가수들과 경합해 49.02%의 득표율로 1위에 올라섰습니다. 경남 사천 출신인 박서진은 지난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지역의 길거리 공연 중심으로 활동하다 2018년 발표한 신곡 밀어밀어로 전국구 가수로 거듭났습니다. 당시 KBS 1TV 전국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자주 무대에 섰으며 2018년 8월에 첫 단독 콘서트를 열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후 2022년 방영된 TV조선 미스터트롯이 출연과 2023년 3월 발매한 신규 앨범 춘몽이 큰 인기를 얻으면서 확고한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지난해 9월 종영한 TV조선 미스터로또에서는 개성 있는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올해는 MBN의 서바이벌 예능 현역가왕2에서 최종 우승해 2대 가왕에 올랐습니다. 군 면제 관련 거짓말과 현역가왕2의 예선을 거치지 않고 본선부터 투입돼 형평성 및 공정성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지만 진심 어린 고백과 용서로 팬들의 굳건한 지지를 얻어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이 우승 상금 전액을 최근 경상도 지역 대형 산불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현역가왕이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오는 18일 서울을 시작으로 14개 도시에서 펼쳐집니다. 7개 지역 선예매만으로 5만 5천 장의 티켓이 판매돼 벌써부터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 중심에 박서진이 있습니다. 현역가왕 전국 투어에 앞서 4월 12일과 13일 박서진 단독 콘서트로 팬들과 만납니다. 한편 셀럽 챔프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 등에서 무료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